이번 게임은 숫자 퍼즐입니다. 숫자 퍼즐은 집중력, 시공간 인지 능력, 패턴 인식 및 작업 기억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숫자 퍼즐은 총 열 개의 챕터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챕터마다 다른 방식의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시작합니다. 첫 번째 챕터입니다. 두 자릿수의 숫자 중 가장 작은 수를 찾아보세요. 정답을 알아볼까요? 그럼 두 번째 챕터 시작합니다. 그리드에 표시된 숫자 중 세 번째로 큰 수를 찾아보세요. 정답을 알아볼까요? 자, 세 번째 챕터 시작합니다. 그리드에 표시된 숫자 중 세 번째로 큰 홀수를 찾아보세요. 정답을 알아볼까요? 네 번째 챕터 시작합니다. 다음에 표시되는 숫자 중 네 번째로 작은 짝수를 찾아보세요. 정답을 알아볼까요? 그럼 다섯 번째 챕터 시작합니다. 그리드에 표시되는 숫자 중 다섯 번째로 작은 홀수를 찾아보세요.
정답을 알아볼까요? 여섯 번째 챕터입니다. 그리드에 표시되는 숫자 중 다섯 번째로 큰 짝수를 찾아보세요. 정답을 알아볼까요? 일곱 번째 챕터 시작합니다. 표시되는 숫자들에서 육의 배수 중 두 번째로 큰 수를 찾아보세요. 정답을 알아볼까요? 자, 여덟 번째 챕터 시작합니다. 칠로 나누어 떨어지는 숫자 중에서 세 번째로 큰 수를 찾아보세요. 정답을 알아볼까요? 아홉 번째 챕터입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이번 챕터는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이십 초간 보여지는 숫자판을 집중해서 관찰한 후 제시된 숫자의 위치를 맞춰보세요. 숫자 하나하나 외우려 하지 말고 전체 숫자판의 이미지를 머릿속에 사진처럼 담아두는 것이 요령입니다.
숫자판이 가려졌습니다. 곧 문제가 출제됩니다. 주어진 시간 내에 물음표 표시된 칸의 숫자를 맞춰보세요. 댓글에 적으셔도 좋습니다. 정답을 알아볼까요? 다음은 마지막 열 번째 챕터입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도전하세요. 게임 방식은 이전 챕터와 동일합니다. 이십 초간 보여지는 숫자판을 집중해서 관찰한 후 제시된 숫자의 위치를 맞춰보세요. 숫자 하나하나 외우려 하지 말고 전체 숫자판의 이미지를 머릿속에 사진처럼 담아두는 것이 요령입니다. 숫자판이 가려졌습니다. 곧 문제가 출제됩니다. 주어진 시간 내에 물음표 표시된 칸의 숫자를 맞춰보세요. 댓글에 적으셔도 좋습니다. 정답을 알아볼까요? 오늘의 두뇌 트레이닝 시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훈련이 여러분의 인지 건강과 생활에 활력을 더해드릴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의미 있는 내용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